안녕하세요. 아, 여행하는 제임스 본다입니다. 오늘은 지금 여기 아비뇽에서 차로 한 삼십 분 거리에 있는 아주 작고 예쁜 마을 왔습니다. 이름이 굉장히 어려워요. 아일 설라 솔그루라는 마을인데 영어식으로 하면 Island on the Sorgue. 그 마을이 아마 그 여러 가지 강과 개천이 여러 갈래로 흐르는 그 가운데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일랜드는 아니지만은 아일랜드라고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여기가 또 큰 아, Sunday market이 열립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일로 날을 잡았고, 오늘은 여기하고 또 두 군데 정도 더, 어, 마을 풍광이 예쁜 아주 작은 그런 마을을 갈 예정입니다. 자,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오늘 만약에 여기를 어제 왔고 아르를 오늘 간다 이렇게 했었을 때 우리는 여기서 Sunday market을 못 봤을 것이고 아르에서 그 큰 Saturday market을 못 봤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 여행 계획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 잠깐 말씀드리고, 자, 여기는 지금 주차장에서 차를 이렇게 세워놓고 저 뒤로 이제 아, 마켓, old town, 아, 중심으로 지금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Sunday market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여기 지금 강인지 개울인지 흐르고 있죠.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흐르고 있어서 아, 여기를 island라고 표시합니다. 여기 여러 가지 채소, 어, 버섯이 아주 먹음직스럽네요. 뭐 또 여기서 난 과일들이겠죠. 네. 반대편 쪽으로는 이제 옷들 나와 있고, 여기 대나무나 무슨 나무로 짠 가방들 있고, 자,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크루아상이 이 유로? 어, 여기 너무 싼데? 우와, 크루아상이 일 점 오 유로인데 에스프레소 이 유로? 소세지인가요? 살라미들, 이게 하얗게 이게 뭘 묻힌 건지 이게 샘플 있네요.
음, 맛있네요. 약간 그 곰팡이 냄새도 좀 나면서. 자, 통닭이 돌아가고 있는데요. 맨 밑에 깔린 감자는 거기로 닭 기름이 떨어져 갖고 닭 기름으로 볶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누가를 팔고 있는데, 음, 샘플을 하나 받았습니다. 먹어볼게요. 음, 맛있네요. 샘플도 되게 많이 주네. 큰 덩어리로. 이런 식으로 이제 강이 마을 한가운데를 흐르고, 그리고 아까 길 건너서 오다 보니까 조그만 개울들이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아일랜드인 것 같아요. 마을 전체를 둘러싸고 강이 흐르는 것 같아요. 엄청 빠에야를 지금 만들고 있네요. 해물 빠에야, 새우와 소세지가 들어간 마을 흐르는 강 위에 조각도 있고 물레방아도 있어요. 어마어마한 빠에야를 지금 준비하고 있네요. 큰 팬에 새우와 해산물 지금 넣고서 끓이고 있고, 이제 나중에 쌀을 넣겠죠. 이쪽은 지금 쌀이 들어갔네요. 이 홍합과 베지터블이고 이쪽은 어, 대단하네요. 이제 슬쩍 메인 시장에서 벗어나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좀 안쪽에도 이렇게 시장이 열려 있어요. 오늘 이 지역 사람들 다 일로 몰리는 날인 것 같아요. 강에는 이제 청동오리들이 놀고 있죠. 참 한가로운 마을 저 위에서 이제 물이 흘러내리고 있고, 이 청동오리들은 여기서 사는 게 정말 행복하겠어요. 한국에 있었으면은, 아, 이거 음식 아니에요, 음식? 저기서 이제 라벤더를 파는 남자가 어제 우리 아를에서 봤던 사람이거든요. 우리한테 라벤더를 공짜로 이렇게 손에 쥐었던 사람. 그러니까 아, 한국의 오일장처럼 이렇게 사람들이 떠돌아다니면서 어, 장사하는 데마다 쫓아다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재밌네요.
자, 시장 끝에 보니까 또 이런 모양이 나타나네요. 저쪽에서 물이 흘러서 이쪽으로 흘러가고 또 저쪽에서도 물이 흘러내려가기도 하고 이렇게 막 갈라집니다. 물이. 이렇게 물이 많은 타운 아일솔라솔그. 아, 이름 진짜 어렵죠? 아, 여기 멋있네요. 진짜 무슨 폭포처럼 이렇게 물이 내려오네요. 어, 물이 저 가운데로 흐르고 따라서 흘러가면서 떨어지기도 하고 아주 잘 만들어 놨네요. 오케이. 오늘은 이 마을 전체가 시장이네요. 이 안쪽으로 이제 한 번 더 마을 분위기는 어떤가 구경하러 들어왔는데 이 안에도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Sunday market은 마을 전체 행사인 것 같아요. 치즈, 치즈도 맛있어 보이고, ginger extract, 그러니까 생강즙 이런 뭐 그 정도 되나요? 이거를 뭐에 쓰는, 그냥 마시는 것 같진 않은데 요리에 쓰나 보죠? 이거는 이제 향, 향 나는 비누들.
Ah ouais.
와, 저기 고추 파는 모양이네요. 고추를 주렁주렁 매달아 놨네요. 예쁘네요. 고추가 진짜 빨간 게 너무 예쁘게 생겼네요. 얘는 와, 애기 고추. 여기가 이 마을의 이제 church인데, 아, 공식적으로는 지금 close 돼 있어요. 아마 일요일이니까 뭐 예배만 드릴 수 있는 거겠죠. 근데 church 앞에도 이렇게 전부 시장입니다, 오늘. 그래서 여기 진짜 예쁘네요. 지금 미사를 드리는 중인 것 같은데, 시작.
아, 너무 예쁘네요. 이게 그 보기 힘든 이 아귀 간이 아닌가 싶네요. 푸아그라를 능가한다는 여기 생선이. 요거 sea bass, sea bream, 그 다음에 요거는 그 뭐라고 뭐죠? 아, 빨간 고기, 아, 스, 아, 이름을 잊어버렸네요. 요런 마을 사이사이로 요런 조그만 개천들이 아, 계속 있어요. 진짜 물의 마을이네요. 자, 여기는 이제 고르드라는 마을로 왔고요. 여기도 아름다운 마을인 것 같은데, 아, 들어가기, 마을 들어가기 전에 그 viewpoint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viewpoint에 먼저 왔어요. 그래서 구경을 하기 위해서. 자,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예쁘죠? 저기 이제 성도 있고, 뭐 처치도 있고, 저 오래된 마을 전망도 아주 좋고요. 저 안으로 이제 들어갈 건데, 아, 마을을 헤매 다녀 볼 겁니다. 그, 자, 이제 고르드 마을에 도착을 했고요. 차를 이제 주차를 했는데, 아, 문제가 이제 여기 주차, 우리 두 시간 정도 오면 충분한데, 여기 이 마을에는 이 주차장에다 주차를 하려니까 네 시간이 기본이네요. 그래서 팔 유로 냈습니다. 아까운, 네, 피 같은 생돈.
자, 이제 성대로 내려왔어요. 저 성이 예쁘죠? 근데 아, 어제 갔던 따스콩 그 성에 비하면은 좀 많이 초라합니다. 그리고 리뷰에 의하면은 아, 내부에는 들어가지 말라고 돼 있네요. 돈을 내고 들어가야 되는데 아, 저기는 별게 별로 없다고 들어가지 않는 걸 추천하더라고요. 어제 좋은 성 봤으니 아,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자, 이, 이 마을 처치에 왔어요. 여기도 들어가 볼게요. 아, 분위기가 굉장히 오래된 분위기네요. 그림들이 많고 이 벽 약간 부서지고 했는데 보수를 안 해서 그런지 더욱 고전미가 흐르는, 우리도 보통 카페 가면 옛날 복고풍 해갖고 막 그냥 제대로 인테리어 안 하고 부서진 벽, 그 다음에 다 드러난 천정 하듯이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그림이나 조각들은 상당히 오래돼 보입니다. 성가도 잔잔하게 흐르고 어, 상당히 내 마음에 드는 절치네요. 저기 파이프 오르간도 보이고요. 크진 않지만 아, 필요한 건 다 있네요.
자, 이번에는 마을 안에 있는 viewpoint로 왔어요. 그러니까 마을 안에 있기 때문에 마을을 볼 수는 없지만은, 어, 그 밖의 전경을 볼 수 있는 viewpoint겠죠. 자, 여기서 한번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여기서 사진 찍느라고 바쁘시네요. 나도 찍어야죠. 시원한 전경입니다. 시원한. 저 밑에 무슨 공연장 같은 것도 있고요. 지금 이 빵 가게에 들어와서 샌드위치를 샀어요. 이거 하몽 들어간 거 하나 하고 요거 튀김 들어간 거 하나 하고 해갖고 두 개 합쳐서 십삼 유로 해서 아, 먹어볼 거예요. 오늘 프랑스 샌드위치 먹어보고 싶었는데 오늘 먹네요. 자, 이제 프랑스 샌드위치를 다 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먹었으니까 리뷰를 해봐야죠. 되게 맛있어요. 어, 되게 맛있는데 이 샌드위치를 바게트로 만들어 갖고 이게 겉에가 딱딱합니다. 그래서 씹을 때 아주 조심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입천장 다 까집니다. 그래서 근데 일단 잘 씹어서 입안에 넣으면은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요. 네, 어쨌든 그렇게 잘라 먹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어, 베트남에서 가서 먹었던 그 반미 그, 그 바게트 같은 걸로 하면은 훨씬 먹기도 좋고 좋지 않을까 싶네요. 어쨌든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게 지금 트러플인데, 아, 이 조그만 게 이십오 유로, 조금 큰 게 오십 유로네요. 이거 이렇게 파스타 같은 데다 이렇게 슬라이스 해갖고 막 뿌려서 주죠. 그러니 그 파스타가 얼마나 비싸겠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루시옹이라는 마을에 왔어요. 여기는 아, 아주 유명한 공원이 있는 데고, 그 다음에 이제 하이킹 코스가 있는 데입니다. 저쪽에 마을도 보이네요. 그래서 하이킹도 하고, 어, 마을 구경도 하고 할 예정입니다. 그냥 이런 view 보이고 조금 더 이제 위로 올라가 볼 거예요. 여기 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건데, 아, 맨눈으로 가서 직접 봐야 되겠죠? 여기 마을 분위기는 이렇고 벤치에서 잔치를 하네요. 보통 캐나다에 보면은 이런데 이제 이렇게 테이블 같은 게 여러 개 놓여 있어서 가족끼리 거기서 식사도 하고 하는데 여기 테이블은 없어요. 그냥 벤치에 있어서 벤치에다 깔아놓고 먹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동네에 의외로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나무들이 많아요. 신기한 게 저거를 사람이 다듬은 건지 원래 저렇게 나는 건지 궁금하네요. 왜냐하면 저 위에까지 저렇게 다듬으려면은 사다리차를 타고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이제 공원 입구입니다. 자, 바위 색깔이 아주 황토색으로 희한하네요. 저쪽 건너편에도 있고, 여기가 지금 공 파크으로 들어가는 입구인데, 아, 저쪽이 파크이고 저쪽이 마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바로 화장실이 있어요. 재밌는 게, 아, 프랑스가 의외로 무료 화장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체코하고 폴란드 갔을 때는 일단 화장실 찾기도 힘들었고, 그리고 대부분 유료였는데 여기는 의외로 화장실도 많고 무료인 데가 꽤 있네요. 아, 그 점에서는 아, 칭찬합니다. 아주 장관이네요. 바위가 아주 아주 멋있어요. 이 숲도 멋있고 저 밑으로 길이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저기 하이킹 코스로 이렇게 내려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오면 차 타고 오면서 보니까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언덕인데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그 낑낑거리면서 자전거 타고 올라오더라고요. 그 양반들은 백 살 넘어까지 살겠어요. 이 하체가 튼튼해지니까 아주 부러운 현상 중에 하나예요. 나도 자전거를 타볼까 하는 생각이 들게 하는. 오늘 뭐 스페셜 이벤트가 있는데 이십구월 이십팔일 아마 이 책 쓴 저, 어, 책을 쓰는 사람들이 여기서 자기 책 홍보하고 판매하는 그런 행사인가 봐요. 어, 그래서 그런지 주차장도 다 공짜로 지금 돼 있습니다. 진짜 여기 작가들이 다 모여 있네요. 자기가 쓴 책 이렇게 다 들고 나와서 지금 자기 이름 걸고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이구, 작가들 글들 많이 썼네요. 여기 좀 유명한 사람인가 보죠. 아주 두꺼운 책을 쓴 양반인데, 마리 프랑스, 아주 대단한 사람들이 여기 와 있어요.
여기 포스터도 아주 예쁘고 좋네요. 이제 마을 구경은 이게 단 것 같고, 밖으로 가서 이제 하이킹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여기 그 건물들의 색깔을 보면은 다 뭐 오렌지, 황토색, 뭐 그 brown, yellow 계열이죠. 이게 그 아까 그 공원 쪽에 있는 park 안에 있는 그 바위들, 노란 바위, 아마 거, 그 재료를 가지고, 어, 이 색깔을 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색입니다. 여기 보면 그릇에 도자기에 색깔이 비우는 이게, 이게 이제 그 바위 산에서 가져온 그걸로 색을 내는 것 같아요. 이 벽들도 마찬가지고 벽 색깔이 다 그런 색깔이죠. 저기도 그렇고. 여기 아주 예쁜 마을 중심가인 것 같아요. 이런 건물들 있고, 이런 오래된 건물, 그 다음에 레스토랑들 있고, 미스틱 갤러리, 갤러리들이 많이 있고요. 가격은 strong 파마산 십오, 샐러드가 한 십오, Dish of the day, chicken casserole 십육 점 오, poached hake fillet 뭔지 모르겠고, to share, trio Provençal trio, 버거, 미니 버거 십 점, 열여섯 미니 버거, 아마 조그만 손, 손톱만한 버거 아홉 개에 십일 유로, 열여섯 개 이십 유로, 그 정도 하네요. 여기가 마을 편으로 있는 viewpoint입니다. 아, 저쪽에 이제 무덤 보이고 마을 보이고, 이렇게 공원, 저 붉은 바위 공원 보이고, 저기 이제 도로에서 자전거 새빠지게 타는 친구들 있죠. 여기 엄청 많은 사람들이 자전거 타고 언덕을 올랐다 내렸다 합니다. 저 완전 U자 도로 이렇게 생겼어요. 루시옹 예쁜 마을이에요.